위 아랫입술에 피부의 퇴행성 변화가 있으면서 피부의 세로주름이 많죠. 그래서 동시에 한번 교정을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. 시술 전에 보면 위아랫입술에 주름이 많고 오하면 특히 더 강화되어 보이죠. 그래서 과연 얼마나 좋아질 수 있을지 같이 보시죠. 시술 전 디자인은 위아래 부위에 이와 같이 우리가 박피할 부위를 교정했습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은 주름이 생긴 퇴행성 변화의 피부를 진피층 상층까지 걷어내고 알솔로션이라는 것을 이용하죠. 시술 후 이 개월, 삼 개월째, 이 개월 삼 주째 많이 좋아졌죠. 오에도 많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분이 다시 육 개월 일 주째 다시 오셨, 오셨습니다. 보면 훨씬 많이 좋아졌죠. 굉장히 본인도 만족해 하십니다. 그리고 이것은 입술 습관만 개선되면 결과는 영구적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요새는 일 년까지 관리해 주고 있죠. 시술 전과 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시술 전 모습이고 시술 후 육 개월 일 주째 훨씬 많이 좋아졌죠. 그리고 그러나 부분적으로 과소된 교정 부위가 있죠. 이럴 때는 우리가 사 내지 육 개월 후에 다시 두꺼워진 다음에 그 부위만 추가 비용 없이 교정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것은 수술 시간도 십 분여로 짧고 첫, 첫 번째 좀 고생하지 않습니다. 저는 시술할 때 이와 같이 고배율, 현미경 같은 확대 배경을 위해서 미세주름까지 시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